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국민 준대형 세단 그랜저의 대항마인 K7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그것도 마지막 모델인 K7 프리미어의 끝판왕 풀옵션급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형 기아의 K7 프리미어 이 점 오 GDI X 에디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는 외관도 그림 같은 차량이지만 스웨이드 내장재와 베이지 퀼팅 나파가죽 시트까지 내관도 정말 멋진 차량인데요. 거기에 올해 십일월까지 신차 보증까지도 넉넉히 남아있는 걱정할 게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와 모니터링 팩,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팩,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측후방 센서, 측후방 모니터, 차선 이탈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추돌 방지, around view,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전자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앞좌석 양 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나파 가죽 퀼팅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전동 트렁크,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추가 옵션 사백십오만 원이 추가된 풀옵션급 차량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걱정할 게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모습입니다. 순정 매트는 안에 보관되어 있고요. 내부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는 것을 이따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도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둘러보겠습니다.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아래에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나파 가죽으로 된 베이지 색상의 퀼팅 시트 모습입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흠집, 터지거나 숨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만 천팔백이십 킬로미터, 구만 천팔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신차 보증이 아직은 팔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과 핸들 뒤쪽엔 paddle shift, crash pad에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아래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유보 기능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정말 깨끗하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공기청정 버튼이 있고요. 더 아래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전자기어 노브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조그 다이얼, 핸들 열선, 전자 parking auto hold, 주행 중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 센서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형 기아의 K7 프리미어 이 점 오 GDI X 에디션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외관과 내장, 옵션까지 좋은 그림 같은 K7 프리미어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스웨이드 내장재와 베이지 퀼팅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around view 등 추가 옵션 사백십오만 원이 추가되어 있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완벽한 K7 프리미어 이 점 오 GDI X 에디션 차량의 가격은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